홍세님께서 올려주신 파라다이스 봐드리겠습니다. 매수가가 17,150원이시고요. 30%입니다. 수익권이시네요. 오늘 19,000원에 마감 종가 나왔는데요. 단기적인 전망이 궁금하시다고 남겨주셨습니다. 단기 대응으로 파라다이스 뭘 보셨을까 싶은데 지금 가격적인 부분도 메리트가 뭐 없어 보이지는 않아요. 고점 대비 30% 눌렸기 때문에 파라다이스가 이게 뭐 파라다이스 시티에 대한 모멘텀으로 계속 주목을 했었는데 그만큼 시세 플레이가 안 나왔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네.
2016년도 이제 연말부터 시작, 작년 초반에 봄까지는 계속 파라다이스시티에 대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작년에 28,000까지 많이 올랐습니다.
네.
거의 100% 이상 올랐죠.
그렇죠. 네.
그죠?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계속 추세가 하락하고 있는데 워낙 고평가되고 있는 상태에서 실제로 오픈해봤는데 비용이 더 들어가고 생각보다 원래 흑자 전환을 예상했는데 지금 흑자 전환이 안 될 걸로 보입니다.
많이 오지 않고. 네. delay 될 것 같아요.
그렇죠?
네.
그래서 또 왜냐하면 또한 뭐 중국 관광객뿐만 아니라 뭐 사드 해제가 뭐 되면 더 좋지 않겠나.
네.
그래도 해제되더라도 아직은 쉽지 않을 걸로 보이기 때문에 과거에 그런 중국 관광 시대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오히려 또 뭐 중국은 늘지도 않고 물론 이제 여러 홀드는 괜찮지만 홀드윌은 그렇더라도 기술적인 반등 영역밖에 안 나오고요.
네, 네. 네. 네.
내년에 예상 실적이 만약에 한 영업이익 1,000억 정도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 시가총액이 이 종목이 지금 현재 1조 7천억 정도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뭐 순이익분은 뭐 30 몇 배고 이제 영업이익 기준으로도 거의 올해 예상 내년에 흑자 된다 하더라도 7, 800에서 한 20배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적정 주가입니다.
네.
2만 원대 여기가.
아, 네.
그래서 적정 주가이기 때문에 현재 단기적으로 뭐 단기 전망을 원했으니까 2분기 실적 이번에 나올 때 별로 안 나올 걸로 보입니다.
네.
예상하에.
네.
그렇다면 오히려 빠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반등 시에 19,500원 정도의 전량 매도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
거의 오늘 가격대 비슷하네요.
이제 네, 그렇죠. 이제 매물대가 일봉상으로 매물대가 보시면 한 6개월 매물대가 19,200원부터 2만 원 사이거든요.
네. 네.
그럼 잠깐 올라갈 때 주로 파시면 되고요. 아마 하루 이틀 안에 좀 더 시세가 날 걸로 보입니다. 그러면 19,500원 내부터 매도 시점을 잡으셔서 이제 목표가 19,500원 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